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제가 이 부분이 좀 연결이 돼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날 제가 예수님께 예수님, 지금 한국은 어떤 상태입니까? 이렇게 여쭤봤죠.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날 그때 주신 말씀은 한국은 물이 뜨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수위까지 찼으며 편법, 부정, 허위, 거짓됨, 자멸, 정당성이 없는 칠흑같이 어둠에 아주 칠흑 같은 아주 깜깜한 그런 어둠의 그 터널에 들어서기 위한 진입구까지 위치한 혼돈, 어지러움, 시끄러움, 많은 이들의 무지, 정당성 결여에 오물이 가득한 상태가 한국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칠흑같이 어둠에 아주 칠흑 같은 그 어둠의 그 터널에 들어서기 위한 진입구까지 위치했다. 그 터널에 들어가면 혼돈, 또 어지러움, 시끄러움, 많은 이들의 무지 다 뭐 눈을 가린다는 거죠. 귀를 막아버리고 눈을 가려버린다는 거죠. 한마디로 노예로 만든다는 거죠. 노예, 통제사회가 된다는 거죠. 정당성 결여의 오물이 가득한 상태가 한국이다. 그 터널에 들어가면 이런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어야 됐는데 일어났어야 됐다는 겁니다. 그때. 근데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들 그리고 성벽 역할을 하는 늘 깨어서 외치는 뭐 사랑제일교회 뭐 전광훈 목사님 뭐 대표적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세우셔서 한국 교회를 깨웠고 그나마 한국 땅도 막 깨웠다는 겁니다. 한국 땅도 깨어났고 한국 교회도 깨어났다는 겁니다. 모르는 자들은 많은 손가락질을 했지요. 지금도 하고 있지요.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어야 되는데 왜 그때 이천십구 년 상반기냐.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한 유월 초에 해주셨죠. 이천십구 년 유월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그들이 이 땅이 다 끝났다. 이 땅은 다 한국 땅은 다 우리 손에 들어왔다. 그들이 자기들이 꿈꾸는 세상을 다 이루었다고 말을 한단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오 년 동안 한국 땅에 기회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일어날 일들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부터, 십이월 달부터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도 전쟁이 좀 있었지만 우리 눈에 확연하게 지금 드러나는 전쟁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피 터지는 전쟁. 그러면 제가 예수님께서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날 주신 말씀대로 칠흑같이 어둠의 그 칠흑 같은 그 어둠의 그 터널에 들어서기 위한 진입구까지 위치한 어둠의 터널에 들어갔다. 우리 한국 땅에 들어갔다. 들어가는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냐면 종북 주사파들, 그런 자들이 정권을 잡고 반드시 그들이 무슨 일을 할까요? 개헌을 한다는 겁니다. 개헌을 해서 내각제로 간다는 거죠. 내각제로 간다는 것은 권력을 그들이 계속 유지하면서, 유지한다는 것은 정치 세습을 한다는 거죠. 그들이, 그들끼리. 그들이 권력을 계속 잡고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어둠의 그 터널, 칠흑같이 어둠의 그 터널에 들어갔다. 이 한국당이 그렇게 들어갔다. 종북 주사파 그들이 권력을 잡았다. 이 정권을 잡아버렸다. 종북 주사파 그런 자들이 대통령이 세워졌다. 종북 주사파 그러한 자가 대통령으로 세워졌다. 또 그러한 자가 아니더라도 어떠한 자가 또 민주당에서 권력을 잡았다. 그러면 그런 자는 개헌으로 가겠죠. 개헌을 하겠죠. 그러한 자가 종북 주사파 그러한 자들이 정권을 잡으면 반드시 그들은 개헌으로 간다는 겁니다. 정치 세습을 하기 위해서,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개헌으로 반드시 그들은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칠흑 같은 어둠의 그 터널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교회 시대는 끝난다는 겁니다. 은혜 시대, 성령의 시대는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 교회는 고마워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국 교회는 이렇게 기도하는 자들, 늘 깨어서 외치는 그런 자들을 고마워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 년 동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일어날 일을 오 년을 연장해 주셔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그 전에도 전쟁이 일어났죠. 그 민주당은 뭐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하려고 하는 것만 그냥 골똘하게 늘 신경만 썼다는 겁니다. 뭐 국민에 대해서 뭐 신경을 썼나요? 그 윤석열 대통령님, 뭐 김건희 여사님 특검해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해야 된다. 그것만 신경을 썼죠. 하나님이 오 년 동안 기회를 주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칠흑 같은 어둠의 그 터널에 들어서기 위한 진입구까지 위치한 상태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날 이 말씀을 주셨는데 그때 이런 일들이 일어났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 년 동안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런 아주 전쟁, 엄청난 영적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싸움에서 패하면, 패하면 칠흑 같은 어둠의 그 터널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종북 주사파 뭐 그러한 자가 대통령으로 세워지고 또 그 자가 아니더라도 다른 또 그쪽에서 어떠한 자가 대통령으로 세워졌다 그러면 반드시 개헌으로 갈 것이고 그들이 꿈꾸는 세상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 교회 시대, 은혜 시대는 끝났구나. 성령의 시대는 끝났구나. 이렇게 아시면 된다는 겁니다. 차별금지법도 통과되겠구나. 자유롭게 복음 전하기도 힘들겠구나. 이렇게 느끼셔야 됩니다. 아, 그렇게 또 아셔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이젠 교회 시대 끝났구나. 마지막 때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말을 하던데 마지막 끝자락에서 이젠 교회 시대, 은혜 시대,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교회 시대, 은혜 시대, 성령의 시대 끝자락까지 왔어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젠 교회 시대, 은혜 시대, 성령의 시대는 끝났네? 이렇게 여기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전해드리냐면 교회들이 너무 모르기 때문에, 뭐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린다는 겁니다. 종북 주사파 그쪽에서 그런 자들이 대통령으로 세워지면 그들이 야합을 해서 야합을 해서 내각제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내각제. 개헌을 한다는 거죠. 개헌을 해서 그들의 세상을 꿈꾸는 그들의 세상을 만든다는 거죠. 사회주의, 전체주의, 공산주의로 간다는 거죠. 근데 교회한테 가장 타격이 되는 거죠. 왜 그러냐? 당연히 뭐 차별금지법 통과될 것이고 복음 전하기도 힘들어진다는 거죠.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그 시대가 된다는 거죠. 또 통제 사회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모르는 뭐 휴거에 대해서 말하는 자들은 휴거 되니까 우리는 뭐 상관 안 해도 돼. 우리는 바로 뭐 휴거 될 건데, 휴거는 전 삼 년 반 지나서 환란 중간에 휴거 된다 이 말씀 하셨고, 그리고 환란을 우리가 겪게 된다는 겁니다. 교회들이 너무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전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거죠. 영적 전쟁을 한국 땅이 지금 치르고 있다는 거죠. 근데 교회들이 너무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전해드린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한국 땅에 오 년 동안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오 년 동안. 그리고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해봐도 주님의 마음을 좀 더 이렇게 깊게 주님의 마음을 여쭤보고 깊은 주님의 마음으로 들어가도 어떤 것이 이렇게 오냐면, 지금 예수님께서 한국 교회들을 많이 이렇게 달아보시고 있다는 겁니다. 자세와 태도를 보신다는 겁니다. 오 년 동안 연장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오 년 동안. 그때 이천십구 년 구월에, 구월 중순경에 제가 예수님께 기도 드릴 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그 문씨는 이 한국 땅을 고려 연방제, 낮은 단계 연방제로 해서 김정은한테 한국 땅을 주려고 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오 년 전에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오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지금 또 그렇게 또 일이 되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어느 분이, 목사님, 저희 큰애가 백령도에서 군생활하고 있어서 지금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짧게 아들에게 설명해 주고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거듭나는 시간이라 생각하고 두려워 말고 하나님 의지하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항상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또 저희 아들도 최전방에서 군 생활하고 있습니다. 군인들 늘 보호해 주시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백령도, 연평도 또 휴전선을 놓고 매일마다 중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이 나라가 다 지금 말하자면 예수님께서도 국가 안보에 힘써야 한다 이런 말씀하셨죠. 지금 심각한 상태죠. 다 뚫렸다는 겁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천군 천사 붙이고 미가엘 군대 천사 붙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김정은이가 한국 땅을 바라보면서 야, 아, 이럴 때 한국을 쳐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김정은이가 지금 기회를 엿보고 있겠죠. 국지전이라도 일으켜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기회는 이때뿐인데 뭐 이럴 수도 있겠죠. 미국 때문에 쉽게 남침을 못하는 거죠. 우리가 진짜 깨어서 지금 기도해야 됩니다. 엄청 지금 중요한 시기라는 거죠. 지금 김정은이는 항상 이 한국 땅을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심령 성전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예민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영적으로 예민해야 된다. 이것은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 생명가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생명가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알려드렸죠. 예수님에게 우리가 초점을 맞춰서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이것은 예수님 뜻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 뜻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은 예수님 마음 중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 눈 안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마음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살벌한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머리가 사망의 영에 잡힌 그런 자들이 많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양심을 가진 그런 자들은 좀 그렇게 많지 않고 아주 악한 그런 자들, 이 사망의 영이 머리를 잡아서 우리 보통 사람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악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종북, 주사파 뭐 이런 자들은 이런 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한국 땅은 없어져야 한다. 있을 필요가 없다. 아주 존재 가치가 없는 땅이다. 이렇게 완전히 아주 이 뼛속까지 주체 사상이 아주 쩔은 그런 자들. 예수님께서 그때 환란, 환란 전 삼 년 반, 그때, 그때 전 삼 년 반 지나서 환란 중간 그때 휴거된다고 하셨죠. 그때 그 표를 안 받겠다 하는 그런 자들은 강제적으로 표를 박아버린다는 겁니다. 다 휴거되고 나서 아주 본격적으로 강제적으로 표를 받게 한다는 겁니다. 그때 표 안 받겠다 하는 자들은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그들이 그 사악한 자들이 새 한 마리 그냥 죽이듯 우습게 사람을 죽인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같은 이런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칠흑 같은 그 어둠의 그 터널, 터널 안으로 들어가면 종북, 주사파 그런 자들이 대통령으로 세워지면 교회 시대, 은혜 시대, 성령의 시대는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젠 환란이구나, 환란 안으로 들어갔구나, 이렇게 여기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이 땅하고 성경 말씀하고 같이 연결지어서 정확하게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잘 분별해야 된다는 겁니다. 방패교회, 사랑제일교회, 군인들이 우리나라를 지켜줘서 나라를 지켜주는 군인들이 있기에 우리가 이렇게 편안한 일상생활을 하는 것처럼 방패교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오 년 동안 연장이 됐었다. 한국교회가 오 년 동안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일어날 일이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일어났다는 겁니다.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교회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켰다면 더 그 시간은 더 많이 연장이 될 수 있었겠죠. 더 은혜로운 시간, 그 세월을 우리가 보낼 수 있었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죠. 아유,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어? 지금 보십시오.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법 위에 그런 자들이 올라가 있다는 거죠. 법 위에. 법이 없다는 겁니다. 법이 다 허물어졌죠. 무너졌죠. 그냥 법이 다 무너지고 허물어졌다는 겁니다. 군림해서 그들의 권력의 칼을 휘두른다. 이 뜻은 그만큼 그들이 악하다는 겁니다. 우리와 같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한 자들이 전 삼 년 반 그때 중간 휴거되고 나서 그때도 그들이 계속 그 무정부 상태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 하나 우습게 죽인다는 거죠. 새 한 마리 죽이듯 우습게 죽여버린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한국 땅에 없다면 뭐 이제껏 보존해 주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 뜻이 있기 때문에 보존해 준 것이다. 늘 깨어서 기도하는, 중보하는 하나님과 끈이 연결된 그런 자들 때문에 또 한국을 보존해 준 것이다. 그래서 백령도, 연평도 휴전선 우리 특히 우리 한국 군인들 중보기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울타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 한국, 한국 땅의 울타리 역할 우리 한국 군인들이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칠흑 같은 어둠의 그 터널 진입구까지 들어가기 직전. 그리고 많이 울어야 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대신 회개해야 되죠. 하나님, 한국교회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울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고 왜 성벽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랑제일교회를 또 그렇게 세워놓으셨냐면, 방패 역할을 하는 성벽 역할을 하는 그런 교회를 세워놓으셨냐면, 이 땅에 환난이 급작스럽게 아주 갑자기 임하면 그 무안 항공 뭐 사고 일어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사망했죠. 복음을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 사망했다. 그러면 허무한 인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갑자기 어떤 일이 이 땅에서 환난이 임하면 우리가 다 허무한 인생이 되는 그런 자들이 이 땅에 많이 있다는 거죠. 그 어둠의 그런 사망의 영들은 그걸 원한다는 거죠. 그 어둠의 그 음부의 그 사망의 영들도 추수를 한다는 거죠. 추수. 지옥으로 끌고 가는 그 추수. 그래서 중보기도자를 이 한국 땅에 많이 세워놓았다. 그리고 성벽 역할을 하는 사랑제일교회를 세워놓으신 거죠. 여러분들이 이 깊은 뜻을 알아야 됩니다. 모르는 자들은 그렇게 이렇다 저렇다 말들이 많은데 예수님의 마음을 몰라서 그런 말을 한다는 겁니다. 복음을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 어떠한 사건, 사고로 갑자기 사망을 했다. 그러면 그 사망의 영들이 음부, 루시퍼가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한국 땅에 아주 혼란스럽고 어지러워지기를 원하는 자들이 있다, 이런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제껏 계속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겁니다. 교회들은 이 땅에 어려움이 임하지 않게, 큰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기도하는 것이 너희들의 교회들의 몫이라고 전하거라, 이 말씀을 이제껏 계속 해주신 것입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시고 깨어서 또 기도하시는 그런 교회들도 있죠. 있으신데, 교회들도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땅에 어려움이 임하지 않게 살리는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